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최대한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고 셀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무래도 셀을 선택하는 게 마우스를 사용하게 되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최대한 마우스를 사용하지 말아야 작업 시간도 빨라지고 퇴근 시간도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 기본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가장 기본적인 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요 왼손으로는 Shift 키를 누르고요. 오른손으로 방향키 좌우 위 아래를 이동을 하면은 이렇게 손쉽게 셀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즉 이거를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끌어 드래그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아니라 여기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이동을 해서 이렇게 셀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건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바로 빠른 이동이에요. 이동을 할 때 방향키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셀을 하나씩 이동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여기 1번에서 7번까지 이동을 하려면요, 총 6번 방향키를 눌러야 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요 1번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요, 이렇게 한 번에 7번까지 갈 수 있어요. 이거 이해되시죠? 근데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요, 변화가 있는 마지막까지 이동하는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에서는 변화가 있는 마지막 활동이 8번입니다. 그렇죠? 컨트롤하고 방향키를 누르면 8번으로 가요. 하지만 여기에서는요, 변화가 있는 가장 마지막이 어디예요? 17번이죠? 그래서 컨트롤을 하고 방향키를 누르면 17번까지 가요. 그렇죠? 그 다음엔 어디겠어요? 19번입니다. 컨트롤하고 오른쪽을 누르면은 19번으로 가요. 그 다음에 또 누르면은 21번으로 가겠죠. 느낌 오시죠? 예를 들어 여기가 이렇게 꽉꽉 차 있잖아요. 1번부터 7번까지는 여기가 다 이렇게 꽉꽉 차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면은 끝까지 가지만 지금 여기에는 비어 있잖아요. 가운데가 17번까지만 있고 18번이 없어요. 19번부터 또 시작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합니다. 대충 느낌이 오시죠? 그럼 반대로 위아래로 움직일 때 예를 들어 지금 여기서 컨트롤하고 위로 올리잖아요. 그럼 위쪽에 있는 34번으로 가요. 한 번 더 위로 누르면은 6으로 가고, 반대로 내리면 34, 한 번 더 내리면 어디로 갈까요? 퀴즈. 밑에 있는 6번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는 당연히 20번. 그런데 여기는 꽉꽉 차 있잖아요. 35번부터 7번까지는 세로로 꽉 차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위로 하면은 7, 그 다음에 어디로 가겠어요? 위에 있는 35로 갑니다.
이거 이해되시죠? 이게 조금 헷갈릴 수는 있는데요. 그냥 여러분들 엑셀을 직접 켜가지고 몇 번 해보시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기본적인 룰은 변화가 있기 전 마지막까지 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셀 선택하는 걸 배웠고, 그 다음으로는 빠른 이동을 배웠어요. 이거를 응용하면요, 빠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Shift 누르고 움직이면은 이런 식으로 셀 선택이 된다고 했잖아요. 또 컨트롤 누르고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그렇다면은 Shift하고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를 움직이면 이렇게 돼요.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간단하게 이 넓은 영역을 선택할 수 있었죠. 예를 들어 아까 위로 올라가도요, 똑같아요. 여기서 컨트롤 Shift 같이 누르고 오른쪽 아래 하면은 이렇게 전체 영역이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요, 요거를 만약에 내가 그냥 방향키만 누르면은 이렇게 6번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5번, 총 11번 눌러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쓰시면은 Shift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아래 하나씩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마우스를 잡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100배 빨라요. 느낌 오시죠? 자, 그런데 이제 선택 속의 선택이라는 개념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셀을 선택을 하시면요, 이 전체로 회색으로 표시된 것 중에 첫 번째 영역, 그러니까 방향키를 내가 움직이기 전에 마지막으로 셀을 선택했을 때 저 영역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 마우스로 한다. 마우스로 한다고 하면은 처음에 드래그를 시작했던 그 셀, 이렇게 하면은 지금 1번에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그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렇게 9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드래그를 하면은 당연히 9번에 가 있습니다. 반대로 34번부터 드래그를 해도 34번에 이렇게 하얀색이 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요거를 선택 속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저거를 변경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탭키를 누르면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탭키를 누르잖아요. 그럼 저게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자, 그래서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1번에다 놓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은 셀이 오른쪽으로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누르면 또 셀이 줄어듭니다. 느낌 오시죠? 이거는 되게 심플한데, 만약에 이렇게 좌우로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되지만 왼쪽으로 오면은 줄어들다가 더 이상 줄어들 게 없으면 또 왼쪽으로 확장이 돼요. 무슨 느낌인지 오시죠? 오른쪽, 왼쪽 계속 누르면 이렇게 되고, 오른쪽 계속 누르면 이렇게 되고. 자, 이게 선택 속의 선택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선택 속의 선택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럴 때는 Shift 키를 누르면은 셀 영역이 확장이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왼쪽을 누르면은 이게 선택 속의 선택을 향해 가잖아요. 그럼 셀 선택이 줄어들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까지 온 다음에 왼쪽으로 더 선택하고 싶다, 1, 2, 3번도 선택에 포함하고 싶다 라고 하면요, 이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왼쪽으로 하면 셀 영역이 선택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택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는 탭을 눌러서 7번으로 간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왼쪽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셀이 늘어나요. 느낌 오시죠? 다시 그러니까 4번에서 오른쪽 누르면 이렇게 되고 왼쪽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아니라 선택 속에 선택을 바꾸어서 7번에 갖다 놓으면요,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움직이면은 이렇게 셀 선택이 늘어납니다. 이건 좌우 위 아래가 똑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여기에서 Shift를 누르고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되고 위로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요거 이해되시죠? 아래, 위, 아래, 위. 그런데 내가 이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셀 선택을 확장하고 싶다. 그런데 Shift 누르고 아래로 누르면 이렇게 되죠? 7번이 줄어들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나는 28번하고 35번을 포함하길 원해. 그럴 때는 탭키를 눌러서 7번으로 가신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아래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됩니다. 아까도 보면 여기 1번, 7번, 29번 이렇게 세 가지 있고, 이쪽에 35번이 없었는데도 셀 선택이 됐잖아요. 그게 왜 그랬냐면은 여기에서 Shift Control 누르고 오른쪽으로 한 다음에 가로로 선택을 했어요. 이 상태로 아래로 내리면 되는데 지금 선택 속에 선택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서 Shift를 누르고 아래로 하면은 1번 기준에서 아래로 움직입니다. 근데 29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는 29를 지우잖아요. 지운 다음에 Control Shift 누르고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가로 선택한 다음에 아래로 가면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퀴즈. 정답은 이렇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변화가 있기 전 마지막이니까 한 번 더 가면은 1번까지 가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전체가 선택이 돼요. 느낌 오시죠? 그러면 여기 29가 없는 상황에서 저기 35를 포함해서 선택을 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시작을 여기서 하되 Control Shift 누르고 오른쪽 눌러서 가로 부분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탭키 눌러서 7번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Control Shift 눌러서 아래로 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선택이 돼요. 아니 회계사님, 그럴 바에는 그냥 이렇게 마우스로 하는 게 빠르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을 하셨죠? 네, 제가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만약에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데이터가 이렇게 엄청 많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대략 한 600개 가까이 데이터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걸 마우스로 선택을 하시려면요, 자꾸 <laughs> 이걸 해야 돼. 이걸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내가 여기서 키보드로 이렇게 한 다음에 탭키 변경해가지고 아래로 내리는 게 한 번에 빠르게 선택이 됩니다. 제가 지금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한 5줄 정도 되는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은, 이렇게 하는 건 주로 데이터가 엄청 많을 때, 뭐 몇백 개, 몇천 개, 몇만 개 있을 때 그거를 마우스로 일일이 선택하고 있으면 이제 날밤 새는 거예요. 그러면 퇴근을 못 합니다. 아시겠죠? 그럴 땐 빠르게 키보드로 하면은 그 마우스로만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100배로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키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그래서 컨트롤이랑 Shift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되고 위로 올리면 이렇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저 아래도 같이 선택을 하고 싶다. 컨트롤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누르면요, 이렇게 돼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해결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될까? 그거는 탭키를 눌러서 이렇게 가시면 해결이 돼요. 컨트롤 시프트하고 아래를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다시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하고 위 하면 이렇게 되고 아래 하면 이렇게 돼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laughs> 그런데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다섯 줄을 모두 선택하고 싶다고 하면은 탭키를 눌러서 첫 번째 줄에 올리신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아래로 하면 이렇게 전체가 선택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 이게 만약에 끝이 아니라 선택 속의 선택이 가운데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 상태는 제가 계속 선택 속의 선택을 말단에 두는, 예를 들어 이 상태라면 10이나 12 또는 24나 26 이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니라 이 가운데는 18에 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럴 때는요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여기서 Shift 누르고 위로 하면 이렇게 되고 아래로 하면 줄어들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늘어나요. 좌우로 하면 이렇게 늘어나고 우로 하면 늘어나고, 여기서도 좌로 하면 또 줄어들 것 같지만 늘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를 말단에 세우면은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줄어들어요. 느낌 오시죠? 그리고 여기서 역시나 이렇게 말단에 세워놓고 왼쪽으로 하면은 줄어들어요. 근데 이게 말단이 아니라 뭔가 어딘가 하여튼 가운데 있잖아요. 가운데 있으면은 줄어들진 않아요. 말단에 서 있으면 줄어드는데 가운데 서 있으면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위로 누르든 아래로 누르든 좌우로 하든 간에 어디로 누르든 간에 방향키를 무조건 셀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셀 선택이. 이런 특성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얘를 내가 줄어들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말단에 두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하면 줄어들고, 이 상태에선 또 왼쪽 끝에 둔 다음에 Shift 누르고 왼쪽을 하면 줄어드는데, 얘를 선택을 가운데다 놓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Shift 누르고 셀 선택 움직이면은 무조건 늘어나기만 한다는 거, 이런 식으로 늘어나기만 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좋은 팁 중에 하나가 가로줄 전체를 선택할 때, 예를 들어 여기서 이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 가로줄 전체를 선택할 때는요, 마우스로 여기 선택하고자 하는 줄의 번호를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물론 유식한 말로는 가로가 아니라 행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행을 선택할 때는 마우스로 이 42를 눌러도 되지만, 다른 방법으로는요, 그냥 그 행의 아무데나 그 줄에 가로줄에 아무데나 이렇게 셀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Shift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가로가 선택이 됩니다. 행이 선택이 돼요. 그러면은 열을 선택할 때, 즉 칼럼을 선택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가? 컨트롤하고 스페이스예요. 이것도 마우스로 할 때는 여기 A, B, C, D 가는 거 있잖아요. 이 칼럼, 이 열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전체 열이 선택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뭐 아무데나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열이 선택이 됩니다. 이것도 상당히 쓸모가 있어요. 그럼 전체 선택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럴 때는 뭐 여기 빈 공간에 놓고 컨트롤 L을 누르면 전체 선택이 돼요. 또는 마우스로는 여기 있는 걸 클릭을 하면 요 행과 열 사이에 요거 삼각형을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에다 놓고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 모든 셀이 선택이 되는데, 뭔가 데이터가 있는 데에다 놓고 컨트롤 A를 누르면요, 그 데이터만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얘네를 선택하려면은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오른쪽 아래 라고 하면은 선택이 되지만, 또 동시에 컨트롤 A를 누르면 선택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컨트롤 A가 잘 안 먹을 때가 있고 잘 먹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구분을 하면서 사용하시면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단순한 표를 선택할 때는 처음부터 컨트롤 A를 누르는데요. 표가 복잡한 표가 많다 보니까 컨트롤 A가 잘 안 먹는 표가 많았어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Shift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로 선택을 하는 편입니다. 뭐 이건 여러분들 작업하시는 방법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느낌 오시죠? 자, 그래서 기본 개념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 데이터를 선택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 일단은 첫 번째, 컨트롤 A를 누르면 전체 선택이 돼요. 또는 1번에다 놓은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오른쪽 아래로 하면 역시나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근데 이것도 물론 좋지만은 컨트롤 시프트 하고 위아래 움직이는 거 말고도 page up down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무슨 개념이냐면은, 일단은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오른쪽 해서 가로 전체로 선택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시프트를 누르고 page up down 버튼을 누르면요, 선택이 돼요. 그냥 page up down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page up down이 되는데, 이게 아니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시프트 누르고 page up down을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한 페이지씩 이동하면서 선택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예민하게 선택되진 않고 이런 식으로 보이는 페이지 단위로 선택이 되다 보니까 데이터가 있어도 무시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선택하는 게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에 따라서 page up down으로도 선택할 수 있다는 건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ge up을 이용할 때는 역시나 Shift 누른 상태에서 page up을 누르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올라가면서 선택이 돼요. 안에 있는 데이터의 성질은 무시하고 그냥 내가 한눈에 보이는 페이지 183에서 441까지 요거만 이동을 하면서 선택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직접 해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실무에서 어떻게 쓰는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뭐 변수 1, 변수 이렇게 해놨는데, 뭐 여기에 뭐 계정명이 올 수도 있고 차변, 대변, 뭐 저교 뭐 이런 식으로 올 수도 있고요. 이쪽 게임 1, 2, 3, 4라고 써놨는데 여기는 뭐 날짜가 올 수도 있겠죠. 2020년 1월 1일, 2020년 1월 2일 뭐 이런 식으로 날짜가 쭉쭉 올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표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나와 있는 데이터들을 어떤 내가 산식을 쓰고 싶잖아요, 오른쪽에다가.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한 행을 합계를 내는 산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6개를 합치니까 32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그럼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오른쪽에다 붙여놔야 되는데 이걸 다 붙여놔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마우스를 사용한다. 어떻게 되는가? 이걸 누르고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마우스를 쭉 내려서 쭉 내려서 끝까지 간 상태에서 한참 한참 걸려서 내려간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Shift 누르고 클릭을 하면 선택이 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누르면 한 식이 복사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날밤새요. 이거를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내리면 얘도 한 세월이에요. 얘도 정말 오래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나마 빠른 거는 Shift 누른 상태에서 Page Down 누르면은 좀 이건 좀 빠르긴 해요. 아까보다는. 그래도 얘도 그렇게 빠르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럴 때는 일단 이 표로 들어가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맨 아래로 가요. 그렇죠? 지금 맨 아래로 왔습니다. 맨 아래로 왔죠? 확인이 되시죠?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컨트롤 Shift 누르고 위로 올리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누르면 선택된 셀에 전부 다 달라붙습니다. 그럼 아주 간단하게 빠르게 합계를 낸 수식을 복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합계를 내는 수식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복사 걸어 놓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일단 이 표 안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컨트롤 아래, 컨트롤하고 아래로 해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선택하는 게 아니니까 일단 이동만 해요. 지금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왔잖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오른쪽 가가지고 내가 수식을 넣을 마지막 셀에 간 다음에 컨트롤 Shift 누르고 위로 올리면 전체 선택이 돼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하면은 식이 달라붙습니다. 지금 이거를 제가 설명하지 않고 한번 빠르게 해볼까요? 설명하지 않고 빠르게 해볼게요. 짜잔. 빠르게 했죠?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이게 마우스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간단하게 수식을 만들어서 붙이는 걸 해봤는데요. 뭐 이건 여러 가지로 응용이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 제가 여기 있는 변수 5를 복사해서 이쪽에다 쫙 이렇게 붙여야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는가? 저 변수 5 있잖아요. 변수 5. 변수 5에 가서 컨트롤 Shift 누르고 방향키 아래로 하면은 전체 선택이 되죠.
그 다음에 컨트롤 C에서 복사를 해주고요.
지금 선택 속에 선택 어디 있어요? 가장 첫 번째 줄에 가 있죠? 방향키를 움직이면은 선택 속에 선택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방향키를 움직이면은 선택 속에 선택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는데, 이 상태에서 뚜루루루 가가지고 내가 복사를 할 칼럼에 가서 컨트롤 V 누르면 바로 복사가 됩니다. 그렇죠? 한 여기 또 가서 붙이면 또 복사가 되고, 당연하죠? 네. 만약에 이걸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참 내려가서 한참 내려가가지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복사하고, 그 다음에 가서 여기 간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붙이고, 이것보다는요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빨라요. 느낌 오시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컨트롤 눌러서 빠르게 이동하는 거랑 Shift 눌러서 셀 선택하는 거 응용하면은 상당히 손쉽게 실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야? 가끔 이렇게 데이터가 빈 애들이 있어요. 제가 여기 데이터를 이렇게 잘 안 보이시니까 셀 색을 좀 칠하자면은 이런 식으로 비워놨어요. 잔뜩 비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은 컨트롤을 누르고 움직이면 이게 잘 안 먹어요. 가끔 이런 자료들이 있거든요. 변수 5까지처럼 꽉꽉 차 있으면은 컨트롤 시프트하고 아래로 가면 한 번에 모든 게 선택이 되는데 이렇게 가운데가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 컨트롤 시프트하고 아래로 하면은 선택하는 게 꽤 오래 걸립니다. 물론 이것도 아래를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은 마우스보다는 빨리 되긴 하는데 이것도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눌러야 돼. 근데 이런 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하면 되는가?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시프트 누르고 뭐 페이지 다운을 한다거나, 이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거를 굉장히 빠르게 하려면은 먼저 이 옆에 꽉 차 있는 데이터 칼럼이 있다 라고 하면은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전체를 다 선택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시프트 누르고 오른쪽하고 옆 칼럼을 선택을 해줘요. 옆에 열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는가? 탭 키를 눌러요. 탭 키. 그러면은 선택 속의 선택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눌러볼까요? 자, 아까 1번에 있던 선택 속의 선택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2번으로. 이 상태에서 Shift 키 누르고 오른쪽 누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깔끔하게 요 마지막 변수 6을 선택을 해냈어요. 다시 헷갈리니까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Shift만 누르고 오른쪽, 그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선택 속의 선택을 바꿔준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오른쪽 하면은 이렇게 돼요. 변수 6을 손쉽게 선택을 했습니다. 회계사님 너무 복잡한데요. 저는 지금 설명을 하느라 이게 좀 복잡해 보이지? 이거 그냥 눈 감고 하면요, 이렇게 돼요. 엄청 빠르잖아요. 생각을 할 그게 없어요. 그냥 익숙해지면은 나중에는 손이 먼저 움직여서 굳이 생각을 하지 않아도 손쉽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데이터가 뭐 600개 정도 되니까 이거를 마우스를 내려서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이게 데이터가 6만 개, 6만 개. <laughs> 6만 개 데이터가 있다고 쳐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엑셀이 한 이게 10만 개까지 데이터가 들어가죠? 10만 개가 꽉 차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그거 마우스로 내리실 거예요? 이거 언제 내릴 건데 마우스로? 절대 안 됩니다. 그럴 때는요, 마우스로 하면 진짜 한 세월이에요. 무조건 이 키보드로 해야 돼요. 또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예를 들어 오른쪽에 뭐가 이렇게 막 참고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아니면은 얘네가 뭐 다 이렇게 뭐 빵꾸가 나 있는 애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빵꾸가 나 있다고 쳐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방법이 통용이 안 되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일단은 이 변수 6에 가장 마지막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어떻게 이동하는가? 오른쪽으로 가서 컨트롤하고 아래를 눌러요.
그럼 끝까지 갑니다. 10만 번째까지 가요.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누른 다음에 다시 컨트롤하고 위로 갑니다. 그럼 어쨌든 6번 데이터의 가장 마지막까지는 가게 돼 있어요. 여기 다시 여기에서 내가 지금 목표는 이 변수 6의 가장 마지막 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럴 때는 여기서 직접 움직이면 오래 걸리니까 옆에서 우회를 해가지고 가장 이 엑셀의 마지막으로 간 다음에 한 칸 움직여서 컨트롤하고 위로 올라오면은 마지막 데이터까지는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여기 오른쪽에다가 그냥 아무거나 하나 표시를 해줘요. 그냥 뭐든 상관없어. 동그라미를 놓든 아니면 뭐 여기다가 뭐 그냥 1이라고 쓰든, 저는 보통 이응을 많이 쓰는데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이응을 하나 만들어 놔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 선택이 되고요. 여기서 Shift 누르고 왼쪽으로 한 다음에 선택이 됐죠. 그 다음에 탭키 눌러서 선택 속에 선택 변경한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변수 6을 선택을 해냈어요. 전부 다. 다시 지울게요. 지우고, 자, 변수 6 이거 어떻게 한다고? 마우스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밤새요. 이 상태에서 빈 공간에 간 다음에 끝까지 내려가요. 다음에 한 칸 움직여서 또 컨트롤 방향키로 끝까지 움직여요. 오른쪽에다가 표식을 하나 세워둡니다. 1이라고 적어도 되고 뭐 아니 뭐 그냥 흐흐흐 해도 되고 크크크 해놔도 돼요. 이 상태에서 또 위로 올라가서 시작점에 또 이렇게 크크크라고 박아줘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얘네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왼쪽 해서 이쪽으로 선택을 넘기고 선택 속에 선택을 탭키를 눌러서 변경을 한 다음에 Shift 누르고 왼쪽 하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선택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놓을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얘를 가공할 수가 있어요. 네, 이상으로 오늘은 셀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물론 이거 말고도 응용하는 방법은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건 이제 너무 경우에 따른 case by case니까 여러분들 실무에서 사용하시는 데이터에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지는 컨트롤과 Shift를 이용해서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빠르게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